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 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프스터디 영순법 이십삼 강 긴 문장 만들기 편의 이십삼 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영어 핵심은 바로 나와야 됩니다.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 감각에 있다 그랬죠. 또 하나의 중요한 순서를 오늘 배우게 됩니다. 아시겠죠? 잘 집중해 주세요. 오늘의 순서는 요겁니다. It to 플러스 동사 원형. 한번 따라해 보세요. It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플러스 동사 원형에서 이건 생략할게요. 왜냐하면 to, to라는 단어 다음에 동사를 쓸 때는 동사의 기본형, 원형을 적으라 그랬습니다. 하여튼 문장을 쫙 봤는데 it to, 물론 사이에는 뭐 이렇게 뭐 중간에 뭐가 끼어져 있을 수 있어요. 뭐 뒤에도 단어가 더 따라올 수도 있고. 여하튼 중요한 순서. It 다음에 to라는 단어가 보일 겁니다. 다시 뭐라고요? It 다음에 to라는 단어가 보일 거예요. 그럼 어떻게 문장이 보여야 되냐면은 이렇게 보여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개념. 아, 문법 용어 싫다, 싫다 이러신 분들 무시하셔도 좋고요. 해석하는 걸 잘 보세요. It, 그것이죠. 그것은입니다. 보통 가주어 그러면 해석을 하지 말아라 라고 설명되어 있는 게 대부분의 문법책의 설명인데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초보분들. It, 그것이라고 해석하세요. 제가 시킨 대로 하세요. 그것은 to 이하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 그림으로 그려야 정확하게 이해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나타내는 내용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다 이 말이죠. 그것이 뭐뭐 하다. 중간에 뭐가 단어가 있을 테니까요. 그것은 뭐뭐 하다. 그게 뭔고 하니 to 플러스 동사 원형 요게 요 말이 되겠습니다. 아, 문장을 만들어 봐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자, 일단 여러 개의 한글이 있는데요. 차근차근 해볼게요. 그것은 쉽다. 어떻게 합니까? 그것은 it고 쉽다는 음? easy 이러면 큰일 납니다. easy는 E A S Y, easy는 쉬운이란 뜻이고 쉽다가 되려면 비동사의 도움이 필요하죠. Be easy입니다. It is easy 그러면 될 것 같고, 차를 운전하다 뭐죠? 이거 완벽한 문장이 아니에요. 그냥 이게 쓴 겁니다. 단어만. 차를 운전하다. 운전하다가 앞으로 가야겠죠. 을을 해당하면 뒤로 가고 drive a car 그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차를 운전하는 것이라는 뭐뭐하는 것이라는 해석을 만들어 보자. 정확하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볼게요. Drive를 어떻게 to drive로 바꾸면 됩니다. 아시겠죠? driving 이렇게 동명사 형태로 만들어도 뭐뭐하는 것이지만 일단 이렇게 하세요. To drive.
운전하는 것, 차를 운전하는 것. 됐죠? 자, 요거를 확실히 자기 걸 만들었다 생각을 하고 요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죠. 차를 운전하는 것은 쉽다. 차를 운전하는 것은 쉽다. 자, 이걸 영어로 만들어 보면 음, 바로 가지 마시고 오늘 배운 그 문장 단어 순서를 써먹어서 한번 가보자 이거죠. 그러려면은 it is easy, it이라는 단어가 앞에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꺾어서 영어적으로 느껴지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것은 쉽다. 그게 뭔고 하니 차를 운전하는 것은. 오케이? 자, 그럼 요걸 가지고 한번 바꿔보자 이거죠. 그것이 쉽다? 당연히 it is easy. 됐죠? 차를 운전하는 것 써놨죠? To drive a car. It is easy to drive a car. It is easy to drive a car. 아, 멋지네요. 핵심 단어 순서. 그렇죠? It 이라는 단어가 던져졌고 앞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던져졌다. 요렇게 등호로 느껴지면 멋쟁이! <laughs> It is easy. 그것은 쉽다. 운전하는 것이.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쉽다. 이 문장 많이 쓸 수 있어요. 회화에서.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쉽다. It is easy to study English. 요, 여기 뭐 많은 것은이라는 표현을 여기다가 쓰면 되겠죠. 뒤쪽에다가. 잘 보셨죠? 항상 강조드리지만 단어 순서 감각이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도 아 그래 it 나오고 to 나오면 이런 식으로 해석이 잡히는구나. 문장을 만들어 봐야지. 이런 용감한 제프스터디 회원님들이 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바이바이.